아, 그리고 이거 앨범 내고 또 새롭게 흑역사가 떠오르는 게 그 동네 오빠 앨범이 나오고 나서 저희가 뭐 TBS도 한번 갔다 오고 저기 라디오도 한번 갔다 오고 그랬는데 그거 나오고 나서 이제 <laughs> 이거
라디오에 출연했었죠. 원래 당시로선 지금은 종영된 프로니까 얘기할 수 있어요. 스타킹에서도 섭외가 왔었어요.
아, 그랬어?
그래, 그때 하겠냐라고 했었어 우리한테.
아, 그랬었어? 왜 난 몰랐지?
스타킹에서 섭외 왔었어. 아니 네가 흘려들었겠지. 뭐냐면 안 하는 걸로 결정이 났고 스타킹 얘기가 나왔었어.
와, 근데 스타킹에서 나가면 뭐 하냐 근데?
그니까.
아, 할 게 없었구나 우리가. <laughs> 나가봐야 할 게 없었구나.
<laughs> 그러니까 아예 그냥 생각을 안 한 거지.
아, 아, 아하,
연락은 왔었어. 성우들이 이런 거 만든다라고 하니까 워낙에 제보들도 들어갈 거고 다양한 걸 찾고 있으니까 스타킹에 출연하겠냐라고 했었을 때 그냥 아마 지나가듯이 그 제작진이 이런 연락은 왔었지만 이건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요라고 해서 그냥 한마디 던지고 지나갔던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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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왜냐면 그때는 아직 앨범도 나오기 전이었어. 왜냐면 우리 그 라디오 나갔던 것도 앨범 나오기 전이야.
아니야, 앨범 그때 앨범이 나왔어서 간 거야.
아 그랬나? 앨범 나오기
그래서 이게 그 CD를 줬는데 계속 튀어가지고 기억 안 나. <laughs> 튀어가지고 몇 번을 다시 재생해가지고 겨우 틀어놔 막 그랬을 거야.
그러면 스타킹도 앨범이 나온 이유일 수도 있어. 근데 우리가 나가서 뭐 하겠느냐 싶었던 거였는지 하여간.
아하.
그리고 아마 멤버들이 좀 반대했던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그래서 내
나가기 좀 그런데요. 막 약간 이렇게.
그치 그랬을 거야 또.
<laughs>
아, 그리고 나는 그 뭐야, 내 딴 데서도 얘기했는데 너목보에서 연락이 온 거야.
그거는 아직 앨범 나오기 전이지 않아?
앨범 나오고 나서.
그것도 나왔어요?
나오고 나서.
연락 받았던 거는 우리 기억하지. 왜냐면 너랑 명준이.
명주 씨는 어떻게 된 거지? 뭐 기억이 안 나는데 너목보에서 명주 씨는 아, 그래?
명준이한테도 연락이 같이 왔었어. 그리고 현이한테도 왔어. 이현이한테도.
많이 왔구나.
근데 현이는 저음으로 딱 겉으로 봤을 땐 되게 노래 못할 것처럼 보였다가 저음 노래로 해야 되는데 그게 아마 시즌 1 때지 않아?
근데 왜 안 나갔나?
2였나? 하여간 어쨌든 나중에는 너무 쟁쟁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냥 보통 잘하는 걸로는 그 비교가 안 되는 거야.
원 때는 아니었고 하여튼 그치 그치.
정말 극상으로 잘해야 이 사람은 그걸 뭐라 그러지?
아, 그치 그치. 그런 것도 있지.
그 실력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극상으로 잘해버리니까 어중간하게 잘한다 내지는 일반인 중에서 그래도 좀 한다 하는 사람들은 거기 비빌 데가 못 되는 거지.
이렇게 이렇게. 맞아 맞아 맞아. 그러니까 내가 그 뭐야 그 동네 오빠 앨범이 나와서 그때 당시에도 너목보에 잘하는 사람이 많이 나왔었어. 그래서 작가님한테 전화 갔는데 뭐 이런 앨범 뭐 성우 누구 이렇게 얘기하시길래 아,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아, 네, 저희가 영상을 많이 봤는데 섭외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우리 얘기를 하시길래 근데 제가 솔직하게 지금 말씀드리는데 제가 메인 보컬은 아니에요. <laughs> 진짜 솔직하게 얘기했거든.
<laughs>
근데 아닌데 근데 괜찮으실 것 같은데요. 그 노래 부르는 거 한 번만 찍어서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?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근데 근데 제가 그럼 제가 아닌데 제가 그건 아니거든요. 근데 얘기를 하다가 보내달라고 얘기를 계속 해가지고 아, 그러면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연습실 있었잖아, 우리 연습실 있었잖아. 그 공연 때문에 나름 그래도 자신 있는 거를 찍었어.
아니 근데 뭐 전신으로 찍어달라고 그랬던 거야?
찍어서 아니 얼굴만 찍어가지고 <laughs> 보냈더니 보는 걸 하니까 <laughs> 아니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.
풀샷으로? 아, 얼굴만? 연락이 없어. <laughs>
<laughs> 메인이 아니라고 얘기했잖아. 그래서 아무튼
근데 현이는 그 작가진을 만나러 내가 기억하기론 그러니까 미팅을 하러 두 번인가까지 간 걸로 알고 있어.
미팅을 했구나.
내가 알기론 두 번인데 한 번일 수도 있는데 한 번 이상은 분명하게 미팅을 하러 작가를 만나러 갔어. 그랬다 결국에는 걔도 <laughs> 잘하기는 잘하는데 여기에 붙이기에는 <laughs> 이었던 거지.
아, 근데 워낙 또,
그리고 아마 내 기억에도 명준이한테도 연락이 갔는데 명준이 알다시피 예전부터 활동을 오래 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더더욱 이런 데서 아닌 것 같으면은 확실하게 끊더라고. 그래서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라고 해서 아니 그래도 혹시라도 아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아 왜냐면 그랬었어.
그래서 명준 씨가 그렇게 유튜브에 나와달라고 내가 계속 얘기해도 아닙니다 선배님, 아닙니다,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했구나.
<laughs> 아, 명준이가 그랬었거든. 우리가 동네 오빠에 어떻게 보면 걔가 이제 막 전속 끝 무렵 때 불렀었던 거잖아. 걔가 아직 프리가 되기 전이었어. 같이 연습 시작했던 건.
아 그랬나?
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래. 아닌가? 이제 막 풀이 풀려서였나?
풀이 되고 나서 아니었나? 되고 나서일걸?
죄송합니다. 제가 <laughs> 아니 근데 확실하게 하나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명준이가 워낙에 무대의 생활을 오래 했었고 그런 사람들이 그 무대에 대한 향수를 못 잊는다라는 얘기를 워낙에 많이 들었어서 동네 오빠한 다음에 걔한테 너 이런 무대 기회라든가 뭐 제안이 오면은 앞으로 이제 프리랜서가 됐고 성우로서도 일을 계속 하면서 할 만한 뭐 그런 것들은 좀 있으니까 물론 바쁘겠지만 할 의향이 있냐라고 했는데 정말 확고하게 전 다시는 무대에 올라갈 생각이 없습니다.
네, 저희가 근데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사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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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딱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, 단호하게.
어허.
그러니까 그만큼 거기에 진심이었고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했다가 끝나는 순간 이제는 나도 내가 해야 될 것을 찾겠다라고 했고 그동안 고마웠다 하면서 확실하게 딱 선을 그었나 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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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데 그 이후에 아, 그렇구나 얘는 안 하겠구나 했는데 다른 데 뭐 소소한 카페 이런 데서도 무대 올라가고 올라가서 노래 부르고 하더라고.
그러니까. 아무튼 뭐 그랬다는 거.
<laughs>
그래가지고 이제 동네 오빠가 탄생이 되었던 거죠. 저도 사실 그 정자동 훈이 오빠였는데 전 사실 사는 데가 영화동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옆에 바로 정자동이 있어서
아, 그 거기 살았던 적은 따로 없고.
살았던 적은 없죠. 지나갔던 적은 많이 있는데, 저도 이제 조금 바꿨어요.
아, 뭐야 <laughs> 나만이 아니었구나.
근데 영화동이었는데 옆에 정자동이 있어서 영화보단 정자가 조금 더 기억하기 쉽겠다 싶은 생각에 정자동으로 바꿨던.
아니 나는 그래도 거기서 살았던 적이 있어서 그렇게 선택한 줄 알았어.
아니야. 예전에 그 화성에 살았던 동네로 할 거 그랬나 봐. 지금 생각해보니까 리에 살았었거든요.
<laughs>
리.
어?
<laughs>
그러면 당동태 오빠 무슨 정자동 누구야 했을 때 너는 <laughs> 야 사투리도 그러니까
나는 도일이 훈이 오빠. <laughs> 아, 그렇게 할 걸. 아, 그렇게 할 걸. 아, 지금 생각났네.
만약에 그 지역 사투리가 있으면 사투리도 써주면서 <laughs> 했으면 좋았겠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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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약간 그렇게 했으면, 네.
아 아깝네.
아, 요거 거기까지 생각을 못 했네요.
좀 더 구수하고 동네 오빠 같았을 텐데.
그러니까 약간 시골 오빠 같은 느낌도 있고 그랬을 텐데 조금 아쉽다는 거.
<laughs> 네.